오늘 미니멀리스트 룩말님네 집에 놀러로 왔습니다.
여기는 딱 20평이에요.
20평? 근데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소파가 없잖아요.
아, TV가 없다.
소파랑 TV가 없어요.
그래서 넓어 보이는구나.
네, 거의 거실 겸 주방 이렇게 크게 있고 방 2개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는 구조예요.
하나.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집을 사면서 전체 올수리를 했고,
그러니까요. 조명이 다른 집보다 유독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중간에 형광등 그거 LED 다는 게 싫어가지고 다 부분 조명을 싹 넣었고요.
그쵸?
확장을 했어요. 그래서 확장을 안 하면 여기 이제 튀어나온 부분 여기까지여서 그럼 거실이 굉장히 훨씬 좁은 거죠?
이게 확장을 해서 거실이 넓은 거였구나.
네. 네. 이거는 그냥 팁인데 가격을 낮추려고 되게 많은 노력을 했어요. 견적을 낮추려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이제 확장을 우리가 했고 저기는 이제 베란다 잖아요.
여긴 베란다.
근데 보통은 터닝 도어라고 해서 이렇게 샤시로 된 문을 닫아요. 그러면 이제 완전히 밀폐되는 감이 있기는 한데 그럼 여기 또 뭐랄까 도어 손잡이가 달리고 조금 지저분한 감이 있어서 저희는 그냥 이게 미닫이 문으로.
슬라이딩 도어라서 문인지도 몰랐어요.
네.
그냥 벽처럼 보이더라고요.
네. 단열은 아마도 그 터닝 도어가 훨씬 좋기는 하겠죠. 여기 나무니까. 그래도 크게 그런 건 없이 쓰고 있고 추천합니다.
이 도어를 해서 좀 많이 저렴해졌어요? 단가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낮춘 거죠. 이런 도어로 하면 100만 원은 넘더라고요.
헉, 진짜?
네네. 문이 정말 비쌌어요. 문들이.
그래서 시공할 때는 좀 여윳돈을 갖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견적을 받았는데 그 견적보다 오버가 됐어요.
몇 프로 정도?
10%, 15% 정도 오버가 된 거예요.
15%?
네.
진짜 다 시공한 분들이 한 20% 정도는 여윳돈 생각해야 된다고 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가장 큰 변화는 구조적인 변화를 줬는데요. 원래 여기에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 있었어요. 대부분 집을 보러 가면 여기 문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 일자 주방에 그리고 보통은 소파가 있고 베란다까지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맞아.
여기 아일랜드 같은 거를 있더라고요, 보통은. 근데 저희도 어떻게 할까 진짜 고민을 하다가 여기 중간에 있는 거 자체가 너무 거슬리잖아요. 거의 현관 앞이고 해서.
맞아.
그래서 여기 벽을 막았어요.
아, 그래서 문을 여기가 아니고 밖에?
네. 네. 네, 그래서 평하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를 선택을 하고 조금 포기를 한 게 세탁기로 가려면은 여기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좀 지저분하지만 세탁기와 네.
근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습기도 안 들고 문 열어두면 되니까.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 쓰레기 같은 거 보관하기도 좋고.
맞아요, 맞아요.
지금 현관에 또 신기한 물건이 있네요. 이거 뭐예요?
<laughs> 아, 이 자석인데 저희가 신혼여행 아프리카로 갔다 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만난 버팔로.
근데 자석이 이렇게 있구나.
이게 딱이더라고요. <laughs> 요즘에 아주 딱이어서 이제 양쪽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좋다.
네.
이것도 너무 귀엽네.
그쵸? 완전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압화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저는 귀찮아서 귀걸이도 잘 안 끼거든요.
아, 약간 액세서리 느낌?
네, 이렇게 귀 뒤로 이렇게 하니까 <laughs> 되게 귀걸이 한 것 같고 예쁘죠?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체크스토리라고 검색하시면은.
집에 왔을 때 이 타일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무슨 타일이에요?
요거는 테라조 타일인데 요즘
아, 맞아. 요즘에 카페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집이 좁고 일단 기본적으로 다 화이트 톤이어서 제가 재미를 줄 부분이 몇 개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간 타일은 조금 제가 골라봤어요.
맞아. 이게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라서 네, 매우 잘 고른 것 같아요.
무광이고 잘 골랐나요? <laughs>
그리고 중문도 예쁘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저희 집이 이렇게 딱 들어오면 중문이 이렇게 있거든요.
아, 그렇다.
근데 이게 요즘 되게 핫하대요. 중문이 이렇게도 열리고 <laughs> 이렇게도 열려요.
<laughs> 그러네.
네. 그래서 아무렇게나 항상 밀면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복도식 아파트다 보니까 이런 찬바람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네.
중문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소음도 있고 중문을 설치를 했고요.
맞아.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자로 했고, 네.
<laughs> 니은자 모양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다 무광으로 했어요.
미니멀리스트라고 말씀드렸듯이 살림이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타일 같은 거는 제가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타입이 아니고 잘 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요즘은 되게 자잘하게 이렇게 된 타일이 유행이기는 한데 제가 이거 매질을 다 닦고 관리하기 자신이 없는 거예요. 안 그래도 흰색인데. 그래서 그냥 큰 타일로 했어요.
이건 그냥 물티슈로 닦기만 하면 되니까.
네네네. 네.
탐났던 게 요거. 이거 추천합니까?
추천해요. 추천하는데 요즘은 또 브리타가 말이 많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거 필터를 항상 바꿔 껴야 되는데 필터를 재활용이 안 돼요. 스트릭하게 보자면 그런 관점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있구나, 요즘에는. 아기 있는 집은 이게 더 안전하긴 하겠다.
네.
깊숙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인덕션은 사용해보니까 어때요?
인덕션을 처음 사용해봤는데 사실 인덕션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서 인덕션을 좀 꺼려졌던 것 같아요.
네.
요리가 맛이 없어진다 뭐 이런 소리도 있고.
네. 첫 번째로 좋은 건 청소가 너무 쉽다. 그 청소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아, 이렇게 닦기만 하면 되니까.
막 넘치고 해도.
보기에도 깔끔한 것 같아요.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라면물이 한 20초 안에 끓어요.
아, 진짜?
진짜 빨리 끓어요.
시간 없으신 분들 인덕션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추천. 그리고 이제 인덕션 살 때 이제 보통 3구인데 보통은 가격에 따라서 하나 뭐 두 개 인덕션, 하나 하이라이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3구예요, 이게?
근데 웬만하면 세 개 다 인덕션인 거를 잘 찾아보고, 하이라이트가 좀 더 싸고 이게 좀 내구성이 떨어진대요.
왜요? 진대요? 아, 이렇게 써있구나.
네네네. 그래서 처음 살 때는 크게 상관없는데 막 여기만 나중에 색깔이 변해 있거나 그러면 나중에 저 오래 쓴다고 생각할 때는 또 그래서 저는 네.
맞아, 맞아. 인덕션으로 통일하라. 식기세척기 어때요? 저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
<laughs> 너무 궁금하다.
<laughs> 왜냐하면 친구들이 다 엄청 추천해가지고.
저는 진짜 추천해요. 왜냐하면 저는 요리를 정말 좋아하는데 설거지 정말 싫어해요.
아, 진짜?
그래서 그냥 좋아요. 넣어놓고 닦아줘서 나오니까 시간 절약. 그리고 친구들 막 많이 부르고 음식 막 해도 전혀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고.
사실 지금 저희가 엄청 헤비하게 먹고 돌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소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없는 줄 몰랐어, 소음이.
이 정도고 그래서 밤에 그냥 해놓고 자도 전혀 시끄럽지 않은 상황이고
그럼 한 번 돌리면은 얼마나 걸려요?
그냥 표준은 55분.
요즘 필수템이 식기세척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너무 궁금하다.
그런데 100% 깨끗하게 나오진 않아요. 간혹 어떻게 겹쳐놨는지에 따라서 조금 안 씻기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뭐 그거는 10번 하면은 한 번?
미니멀리스트도 식기세척기 쓴다.
쓴다. 왜냐하면 너무 좋아요. 시간 절약. 로봇 청소기가 청소해주죠. 얘가 설거지 해주죠.
맞아.
그러니까 저는 그 시간에 쉬거나 다른 일을 하거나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추천입니다.
네.
공사하기 전에 이렇게 빌트인으로 하면은 안 어울리는 게 없이 딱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그 주방 가구를 할 때 사실 인테리어 업체에서 보통은 그냥 기본적으로 해주시려고 하거든요. 큰 장? 하면은 이제 여기 아래랑 위는 문이 붙어 있는데 중간에는 밥솥이 이렇게 드르륵 나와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여기가 보통은 그냥 비워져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뚫려 있잖아.
근데 저는 여기에 뭘 많이 넣고 항상 여기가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되지 못하고 지저분하거든요.
응.
그래서 얘를 문을 달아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지저분해도 밥할 때만 이렇게 좀 꺼내놓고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서 네, 네, 네네, 이렇게
아. 그러네. 따로 친구들 와도 부담스럽지 않게 딱 이렇게 숨겨두면 되니까. 이걸 확실히 시공을 하면은 디테일하게 주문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또 여기는 거실. 여기는 소파 없이 그냥 식탁만 크게 두셨네요.
소파를 두면은 일단 너무 라이프가 좀 늘어지더라고요.
TV가 없다, 맞다.
TV를 잘 안 보기도 하고 TV를 거실에다가 놓아본 적도 있는데 계속 TV만 보게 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TV를 방 안으로 다 넣어버렸습니다.
그럼 여기는 그냥 노트북도 하고 커피 마시고 밥 먹고.
네네, 밥도 먹고. 네. 이거는 결혼할 때 한 4년 전이죠? 그때 그냥 한샘에서 9만 얼마였나?
진짜? 오, 대박.
완전 싸죠? 7만 얼마였나? 아무튼 엄청 싸게 샀어요. 이 의자가 더 비쌌어요.
너무 잘 쓰고 있다.
저는 좌식 앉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이제 이거 끌고 가가지고 <laughs> 여기에 이렇게 그냥 커피 마시면서 이제 곧 추워지면 못하긴 하겠지만 되게 좋아요.
와. 하늘멍. 낭만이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액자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상이에요.
상?
아, 진짜?
네.
대박. 난 몰랐어.
<laughs> 아, 예.
액자인 줄 알았어요. 어머, 너무 좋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좌식 생활을 하는 거구나.
예. 네, 그냥 오래 썼던 거예요.
그냥 뭐라고 치면 돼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와, 너무 괜찮은데요?
그림이.
자취하시는 분이나 좌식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실제로 놀랬어.
굉장히 기뻐. 꿀템 발견하면.
<laughs>
그리고 여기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안방 먼저 가볼까 봐요.
네. 침실이고 여기도 좀 조명을 저희가 기본 LED가 있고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조광기로 돌려서 밝아지고
와, 아, 어머, 너무 좋다. 아, 되게 디테일하게 조절이 되네요.
이거를 사실 거실에도 하고 싶었는데 이게 되는 조명이 있고 안 되는 조명이 있대요.
그러게.
그래서 이걸 제가 조금 늦게 얘기해가지고 안방만이라도.
아, 딱 침대하고 TV, 화장대.
네.
있을 건 다 있는데?
네, 맞아요.
<laughs>
퀸이고 헤드 없이 그냥 예전에 샀던 거. 저희 이사 오면서 하나도 산 게 없어요. 쓰레기통 하나 샀나?
아, 진짜?
네, 하나도 산 게 없어요.
근데 역시 짐이 없어야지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생각한 게, 진짜 아무것도 안 샀거든요. 이사하면서. 그러니까 아, 처음 살 때 잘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맞아.
그러니까 그때 싼 걸 사거나 그때 너무 급하게 뭘 사면 나중에 뭔가 어우러지기도 좀 힘들 가능성이 있고 또 새로 사고 싶고.
맞아. 물건은 진짜 신중하게 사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조명이 이뻐서 그런지 너무 카메라에도 예쁘게 담기네요. 신혼집 침실. <laughs> 여기는 엄청 깔끔한 화장대예요.
이렇게 하얀 불도 되고 노란 불도 되고 약간 좀 약간 네, 이렇게 노란 불, 하얀 불.
와. 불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옵니다.
밤에 이거 끼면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미니멀리스트지만 내가 이건 꼭 추천한다 하는 것 있나요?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한 박스가 두 개가 있죠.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다이슨.
제가 다이슨 드라이기를 사고 그리고 에어랩을 샀어요. 근데 늘 여기서 꺼내 쓰는 게 불편해서 이건 나중에 치우려고 하고 그래서 에어랩, 드라이기. 그래서 드라이기로 한번 말리고 에어랩으로 그냥 여기서 바로바로 꺼내가지고 완전 좋아요.
이거 진짜 값어치를 해요?
네, 완전.
미니멀리스트도 추천하는 에어랩.
네, 에어랩. 왜냐하면 전 진짜 곰손이거든요. 머리로 막 고데기 이런 거 거의 못하는데 이거 있으니까 되게 외출할 때 기분이 좋아져요.
맞아, 머리하기 힘들잖아요. 예뻐지니까 일단.
네, <laughs> 자신감 상승.
<laughs> 네.
이건 정말 추천. 거의 100만 원 돈이지만 아깝지 않다.
그리고 반대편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이 액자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처음에 결혼할 <laughs> 때래. 결혼할 때 제 되게 친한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랑 저 오리랑 저쪽에.
오리구나. 펭귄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이거는 그냥 수납함 겸.
네네네. 여기 이제 뭐 그런 앨범? 재밌는 거 많을 텐데.
<laughs> 과거 대방출?
그리고 여기 저의 어릴 적 시절들의 사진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자신감 있다. 원래 어릴 적 사진 다 친척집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
근데 솔직히 룩말님 채널의 가장 유명한 영상이 결혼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앨범 하는 거 추천합니까?
이게 또 없으면 그런데 있는다고 보진 않아요.
응. 어렵다.
네, 네.
<laughs>
그래도 하나는 하는 거는 그냥 이런 거 사실 매일매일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추억 삼아 가끔 보는 거라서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욕심내서 비싸게 하거나 너무 장수를 굳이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
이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쁘네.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어쩔 것이요?
<laughs>
<laughs> 되게 예쁘네요. 룩말님의 결혼
결혼 돈지랄?
돈지랄 편을 보고 싶으면 여기를 <laughs> 클릭해주세요.
<laughs> 아, 재밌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잠자고 있는 곳이랍니다. TV장을 바꾸고 싶어요.
책장인가요?
맞아요. 이거 예전에 처음에 결혼 신혼집에서 또박이가 자기의 피규어와 아까 저기 있는 DVD를 진열하고 싶다고 주문 제작한 거예요. 목수님한테. 이제는 좀 약간 애매해요. 이 높이도 그렇고.
가구는 신중하게.
신중하게.
그래서 나오면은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맞죠? 여기 너무 예쁜 핑크로 되어 있어요.
집을 전반적으로 다 화이트로 했기 때문에 욕실 한 공간만은 뭐라도 좀 재미를 주고 싶었고, 그리고 여기는 문 닫으면 닫힌 공간이잖아요.
포인트를 주자.
그래서 조금 망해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약간 모험을 했어요.
근데 이런 시공했을 때 화장실 같은 팁 같은 게 있나요?
일단 전체 시공이잖아요. 전체 시공이니까 화장실에서 모든 걸 씻어요, 아저씨들이. 도구, 손 씻기 이런 걸 하거든요. 욕실 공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뒷공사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여기 중간에 매지 같은 것들이 다 이미 때가 탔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인테리어에서 만약에 이게 밑에 뭔가 비닐을 깔고 이렇게 조금 제대로 신경을 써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고, 그래서 이미 이렇게 조금 때가 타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러네.
그리고 욕실이랑 욕조가 이미 돌가루 같은 것들을 많이 씻으셔서 기스가 많이 난 상태였어요. 시공 점검할 때.
그런 것도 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보수를 받았는데 그래도 새 건데 좀 속상하죠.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이네요. 이렇게 텅텅 빈 옷장을 처음 봤어. <laughs> 333 프로젝트라고 옷을 미니멀하게 입는 프로젝트 진행하시잖아요.
네네.
요즘에도 하시는 거예요?
요즘에는 33개를 꼭 세알려가지고 꼭 하지 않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이 구역을 넘지 않도록 좀 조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바로 맞은편이 책상이잖아요. 책상에서 공부도 하고 라방도 하고 <laughs> 방송할 때 거의 이쪽 벽을 보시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요렇게 되어 있구나.
그런데 어쨌거나 저는 이쪽을 보니까 여기가 옷으로 가득 차 있고 답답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워놨구나.
그래서 네, 위쪽을 비웠어요.
이거는 가방걸이?
네, 가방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네네네.
이렇게?
그래서 네.
와, 이런 되게 좁은 공간에 수납이 되게 알차게.
이거 되게 예전에 산 거기는 한데 저는 이렇게 옷걸이가 여기에 이렇게 한쪽이 뚫려 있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아, 목이 안 늘어나는구나.
네, 막 사실 꼼꼼한 사람들은 여기 아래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걸기는 하겠지만 저는 사실 성격도 급하고 그래서 거의 막 이렇게 빼거든요.
대부분이 그냥 막 하긴 하지.
그러면 이렇게 목이 늘어나는데 이제 얘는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쉽게 빼고 이렇게 목 안 늘어나고.
와, 이거 되게 작은 부분인데 이렇게 하면 디테일이 좋네요.
네네. 네네.
로봇 청소기 잘 쓰세요?
네, 이거 샤오미
나도 이거 샀었는데 옛날에.
2인가? 아무튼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5시 반에 항상 청소를 시작해요.
아침?
아니, 저녁.
아. <laughs>
그리고 이거 진짜 강추예요.
이거 방석인가요?
네네. 이게 에어셀이라는 거고 여기 이렇게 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 진짜 안 아파요.
엉덩이 진짜 안 아프겠다.
너무 좋고 저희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집에 놀러 와서 앉아보시더니 주문해달라고 <laughs> 하셨어요.
아, 진짜?
그래서 각자 집에서 쓰고 계십니다.
이게 에어셀. 지금까지 미니멀리스트 룩말님네 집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